콩.
음, 음. 자, 여러분들 가보입시다. 가자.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경력 십팔 년차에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? 어, 어제 우리가 돌아보면 뭐 전체적으로 다 우리가 뭐 핸디캡 경기들을 다 건드렸잖아요. 결국 이제 뭐였다? 뭐 초반에 했던 그 미국 야구 그거 오바 말고는 나머지 경기들이 뭐 다 들어왔죠. 마지막 이제 브라질 승에 여배 브라질 마행까지 들어왔던 그죠? 그래서 이제 내일 <laughs> 여자 배구가 브라질하고 한국하고 이제 사강전이 하는데 어, 어, 이제 브라질이라는 팀은 여러분들이 어제, 어, 우리 프로민이 오랜만에 오셨네. 어서 오시고.
프로미 밑줄 밑줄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콩.
어, 그 어제 이제 브라질의 이제 경기를 봐서 알겠지만, 물론 한국하고 경기를 이미 했던 경기를 아시겠지만, 이 브라질이라는 팀은 뭐 높이로서 뭐 터키라든지 뭐 도공 이런 식의 배구를 하는 팀이 전혀 아니죠. 이 공격수들이 키가 작아.
느허허님 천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백팔십이야. 음, 그 흑형 누나하고 그 다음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가, 가 이름 생각 안 난다. 걔하고 다 키가 백팔십밖에 안 돼. 당연히 센터 라인들은 키가 크고, 일단은 뭐 내일 이제 사강전 이야기는 어, 내일 하고요. 음, 음, 가비, 가비. 어, 그죠? 하고, 어, 이제 싸, 어제는 이제 싸그리 다 잘 들어왔고, 우리가 이제 주력을 별 여덟 개로서 이제 투 주력 전략이었죠. 그래서 투 주력이 다 들어왔고, 오늘 이제 물부를 방장이 이제 따로 방송을 안 했죠. 이제 중계 방송 한다고 좀 거기 좀 신경 쓰다 보니까 방송은 안 했고, 우리 이제 구독자 게시판, 그 다음에 우리 유튜브,
마로스 이님 별풍선 천사 개 달콤해 콩.
이야, 또 마로스이님께서 이렇게 또 오늘 또 승부 갈 때 이렇게 또 힘을 실어 주신다.
잘 먹었습니다 히히히.
우리 마로스이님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음, 항상 감사드리고, 오늘 이제 유튜브 가입자 가-, 이제 구독자 게시판에 이제 물부 조합이 나갔었는데, 방장도 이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신시 오 대 일, 그 다음에 시애틀, 아, 시애틀인데 템파 사 대 일인가 그까지 보고 다시 잤어. 자고 일어나가지고 라이브 스코어를 딱 쪼으는데, 야, 잠깐만!
제리님 별풍선 이천 개 달콤해 콩. 오늘로 화이팅입니다.
야, 우리 또 제이에스님이 또 오늘 이렇게 또 별 열 개로 또 한번 승부 한번 가자고 이렇게 또 우리 방 또 이제 여러 팬분들이 뜨겁게 또 이렇게 또 응원을 해주십니다. 우리 또 항상 우리 또 감사합니다. 음.
그 새벽에 우리가 오늘 또 투 주력 전략이었죠. 주력이 뭐였다?
원큐투큐님 별풍선 오백칠십이 개 달콤해 콩.
잠깐만!
잘 먹었습니다.
원큐투쿠님이 새롭게 열혈팬이 되셨는데, 그러면 이제 한 분이 또 그러면 열혈팬에서 빠졌다는 소린데, 야, 우리 원큐투쿠님은 이제 우리 방에서 이제 뭐냐면 꾸준히 예전에 이제 미션 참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표 참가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열혈팬에 들어오십니다. 우리 원큐투쿠님 감사드리고, 어, 좀 뭐랄까, 안정권에 들어가려면 이제 한 십오 등권에 들어가면 한 진짜, 어, 안정권입니다. 음, 우리 또 함께 꾸준히 우리 원큐투쿠님 오래 가보입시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우리 이제 유튜브 분들도 분명히 이제 큰 손분들이 있어. 그래서 간단한 거는 뭐냐면 뭐 짜잘하게 백 개씩 쏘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한 방에 한 강승부 한 번 가는 금액 정도로 별풍 때려 뿌리면 바로 그냥 열혈팬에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. 왜? 열혈컷이 상당히 낮기 때문에. 어, 열혈이 뭐냐고? 여기 보면 이제 우리 원큐투큐님이 이렇게 열혈에 이십 위 안에 들어왔잖아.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따로 이제 별풍 참여를 안 하더라도 방송 끝나고 제일 먼저 조합이 쪽지로 계속 나갑니다. 아시겠죠? 근데 이제 이십 위하고 십구 등하고 십팔 등하고 뭐 십칠 등하고 거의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좀 안정권에 들어오려면 한 십오 등 안에 좀 들어오시면 한 뭐 일 년은 함께 하지 않겠나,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한 일 년이든 뭐 한 이 년은 함께 하지 않겠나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음, 어, 오늘 이제 물부가 여러분들 새벽에 신시 마엔승, 그 다음에 어, 템파승 별 육 점 오 개, 그 다음에 투주력으로다가 양키 마엔승, 그 다음에 콜로승 별 육 점 오 개, 그 다음에 부주력으로다가 샌디 경기 극장 오버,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필라승, 그 다음에 퐁당퐁당 이거 언제 끊기냐 애틀승, 요렇게
마카봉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콩.
지금 갔는데, 어, 이제 이미 이제 신시 마엔이 부러졌잖아요, 여러분들. 그 항상 우리가 이 야구 시즌에는 이런 게 있죠. 뭐가 있다. 음, 일반 승을 갈 거면 그냥 일반 승만 가라. 그 다음에 역배를 갈 거면 그냥 프렌으로 가라. 이게 어떻게 보면 배당 욕심을 안 내고 그게 사실상 정석인 게 맞아요. 어, 근데 뭐 방장도 이번 올림픽 때 돌아보면 이 야구 마엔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힘들었냐, 그죠? 근데 뭐랄까 <laughs> 이 베터로서 마엔이 좋아 보이는 게임은 마엔 가고 싶고, 그 다음에 뭐 역배가 좋아 보이는 게임은 역배가 가고 싶은 게 사람 심리야, 그죠?
이 신시마엔 결국 신시스럽게 또다시 불펜들이 무너지면서 이 더럽게 부러졌던 게 뭐야, 양키가 그래도 스탠튼의 마법의 타구가 나오면서 거의 뭐 마엔 확정이죠. 어 그리고 여러분들 애틀 따라간다. 어 따라간다. 뭐 물부 뭐 끝까지 응원해 보입시다. 아시겠죠? 콜로도 뭐 지금 뭐 그레이가 공을 춤을 추고 있고, 내가 볼 때 콜로가 지금 뭐랄까 컵스의 라인업을 보게 되면 한 콜로가 한 일 점 내지 한 이 점만 더 내주면 좀 편안해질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음, 올림픽 이제 올림픽이 이제 남은 경기들이 얼마 안 남았죠, 사실상. 그죠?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승부 볼 날이 내가 볼 때 딱 오늘밖에 없다. 근데 만약에 오늘 이 승부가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내일도 다시 한번 승부 가고 모레도 다시 한번 승부 가고 삼 일 연속 승부를 갈 예정인데, 만약에 오늘 <laughs> 승부가 실패를 했다. 그러면 어, 올림픽을 놔주자. 음. 아시겠죠? 어떤 느낌인지. 그래서 내일 물부는 솔직히 방장도 내일 물부는 저, 전혀 지금 신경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경기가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에 따라서 내일 물부는 뭐 공지사항을 좀 확인을 해 보세요.
영철이 티비님 별풍선 육십삼 개 달콤해 홍.
아시겠죠? 뭐 방송 시간도 미정이고, 어, 일단 오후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어, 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
너를 보고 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자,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떠들어 보자.
퀵뷰 한 개만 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잠깐만. 아, 우리 너를 보고님 별풍선 참여는 감사한데 킥뷰 한 개만 주실 수 있나요? 본인 주면 나는 왜 안 주노? 누구는 안 주고 삐질 수도 있거든요. 그 기억해놨다가 오늘 좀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이 방송 분위기가 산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중계방송할 때 오세요. 그럼 드릴 테니까. 됐나요? 여러분들 됐죠? 우리 너를 보고씨. 자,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떠들어보자. 오케이. 브라질하고 러시아 데스. 자, 어, 이미 이제 이 경기가 예선전 때 이 러시아가 이 뭡니까? 높이로서의 배구로서 그냥 학살을 해버렸죠. 근데 그 경기 내용으로 봤을 때 어떤 부분들이 있었다. 세부 지표를 봤을 때 이 브라질이 이 범실이 진짜 많았죠. 그리고 이 뭐야 당연히 블락에서도 많이 밀렸었고, 그 다음에 이 브라질이 이번 대회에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뭐냐면 뭡니까 여러분들?
어, 확실히 예선전 때 모든 경기들을 다 지켜봤을 때 러시아가 브라질보다 경기 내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압도했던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좋아요. 어, 왜? 이 브라질이 예선전부터 이 주요 이 공격수들의 이 성공률들이 확실히 떨어졌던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던 거야. 그죠? 반대로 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 삼각편대 볼코프, 미하일로프, 클루카 다들 지금 미쳐있는 상태. 근데도 지금 뭐야, 해외 배당도 브라질이 정배, 그 다음에 뭐 국내 배당도 브라질을 정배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어 지난번 맞대결에서 이 정도의 범실 차이만 안 놓는다면, 그리고 뭐 결국 이 브라질의 디펜딩 챔피언, 그 다음에 뭐 큰 경기에 강했던 부분들, 그리고 또 뭐 이 브라질의 전체 이 멤버들이 짬이 다 많고 호흡이 다 몇십 년 동안 맞춰봤던 이 멤버들이 오늘 경기에서 뭐야, 드디어 사 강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요런 기대치가 분명히 가미됐던 경기. 그쵸? 그러면 우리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? 브라질로 갑시다. 아시겠죠? 브라질 삼바. 그 다음에 이번 남자 배구에서 가장 어, 쌍욕 노는 팀이 아르헨이죠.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얼마를 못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. 그죠? 와, 그러니까 브라질이 여러분들 어, 이 정도의 경기력이, 물론 우리가 보면서도 어 잘한다 잘한다 뭐 이렇게 했지만서도 이렇게까지 잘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, 지금은 이제 뭐야, 다시 이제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 프랑스가 거함 폴란드를 때려잡았죠. 그러니까 이 프랑스가 언제부터 이제 예선전에 좀 경기력이 안 좋았는데 언제부터 이제 경기력이 슬슬 살아나기 시작했냐면 딱 러시아 전부터. 딱 러시아 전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전체적으로 수비가 좋고 그 다음에 이 센터 라인들이 진짜 좋죠. 그러니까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뭐야, 은가페라든지 장페르트 이런 공격수들보다 이번 대회에서는 이 센터 라인들이 너무 좋아. 음, 지난번 이제 폴란드도 때려잡았던 거는 결국 블락에서 그냥 압도를 해버렸죠. 음, 무려 십사 대 사로. 그죠? 그러면서 이 프랑스가 조직력이 살아나면서 결국 사 강까지 올라온 상황이고, 이 아르헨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이 리마라든지 콘테라든지 이런 공격수도 좋지만 가장 좋은 점은 뭐야? 이 아르헨 경기를 보다 보면 세터가 진짜 좋아. 어, 갑자기 이름 생각나는데 세터가 진짜 좋아.
우리가 이제 배구를 보다 보면 다 보이는 눈이 있잖아요. 자, 그런데도 이 아르헨이 어떤 부분들은 분명하게 있다? 어, 지난번 이제 이탈리아전에서 극장으로 이기긴 이겼으나 마지막 세트에서 이제 뭐였다? 리마의 서브 에이스가 안 터졌으면 솔직히 이탈리아가 잡을 수 있는 게임. 그리고 한 세트 또 와르르 무너지는 세트도 나왔던 게임.
오세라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그래서 기본적인 이제 전력 같은 경우에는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프랑스가 어, 우위일 수밖에 없습니다.
와트슨박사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어, 물론 이제 예선전에서 아르헨이 프랑스를 때려잡은 것도 있지만 결국 이 아르헨이라는 팀도 이번 대회에 있을 때 장점은 이제 뭐냐면 이 센터 라인들이 나쁘지가 않는데, 아까도 미리 이야기했듯이 지금 프랑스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거는 결국 이 센터 라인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수비력에서도 확실히 차이가 나는 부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번 대회에 결국 이제 프랑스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이 은가페가 좀 이제 늙은이가 되다 보니까 예전에 그냥 혼자 씹어 먹었을 때의 그런 경기력은 안 나오는 것도 사실이지만, 결국 은가페의 장점은 블락커들을 활용할 수 있는, 그냥 뭐 세게 때리는 게 아니고 그 블락커들을 활용하는 공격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오늘 이 경기 우리가 어디로 가는 게 맞다? 뭐 프랑스가 똥배지만 이 경기는 어디로 가는 게 맞다? 프랑스 승에. 그 다음에 기준점이 상당히 낮죠. 어, 아르헨도 이, 이 경기가 삼 대 영 게임을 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보여지는 게임입니다. 그러면 어디로 가자? 프랑스 승에 그 다음에 다득점으로 갑시다. 됐나요? 음, 됐죠? 자, 그 다음에 농구. 음. 어, 이제 방장이 이제 어제 아래 이제 미국 남자 농구, 미국 농구를 이야기를 하면서 한 며칠 전에 뭐라고 했다? 남은 경기들 이제 미국 마엔 계속하면 될 듯, 그런 뭐 코멘트가 분명하게 있었죠. 근데 이제 우리는 지난 이제 미국 경기 언더를 갔었던 게임이고, 뭐 언더가 나왔던 게임이고, 언더 플러스 두란트의 마엔으로다가 언더 마엔이 들어왔던 게임이고, 자, 오늘 이 경기 봐보입시다. 이제 미국 대표팀이 뭐 이번 대회 통틀어 가지고 뭐 경기력이 전원들이 다 좋은 건 아니죠. 결국 핵심은 두란트하고 테이텀, 그 다음에 뭐 홀리데이, 요런 자원들이 확실히 잘해주고 있는 거는 사실이고, 그 다음에 이 호주가 이제 이번 대회 들어가기 전에 이 파워 랭킹의 일 순위를 받으면서 음?
확실히 국제대회에서 좋았던 모습들이 계속 보여주고 있다. 이번 아르헨전에서도 어떤 것들 수비가 진짜 좋았고, 그 다음에 분명히 경기 초반에 이 베인즈의 공백이 보여졌던 게임이었지만 결국 누가 밀스, 그 다음에 잉글스, 그 다음에 타이블, 결국 느바 애들이 다 해결을 휘저었죠. 자, 그러면 이 경기 솔직히 이야기해서 뭐랄까, 미국이 진다는 거는 조금 상상하기 좀 어렵죠. 어떤, 어떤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, 지난번 이제 방장이 아레나고 할 때는 이 베인즈의 이제 공백이 크게 없을 거라고 했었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 느바산들의 이 공격, 림 어택에 대한 이 공격을 막으려면 이 베인즈가 꼭 필수거든요. 그러면 그 베인즈가 없는 공백이 오늘 경기에서 확실히 나올 확률이 높은 게임이고, 그 다음에 호주가 이제 기본적으로 수비가 좀 어느 정도 되는 팀이다 보니까 기준점이 이렇게 좀 낮게 측정된 편이죠. 그러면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어떻게 될 확률이 높냐면 미국 승에다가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마엔에다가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가지고 뭐까지? 오버까지. 어 이거 분명히 어, 해외 같은 경우는 좀 기준점이 국내 기준점보다 한 삼 점 정도 오빠거든요.
온달 제이제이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콩.
근데 이거와 상관없이 어, 오빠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게임 됐나요, 여러분들? 그래서 이 경기 어디로 가자? 미국 승, 미국 마엔승, 그 다음에 다득점까지 됐죠? 그 다음에 프랑스하고 슬로베니아. 이 경기가 진짜 재밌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조금 어려운 경기일 수밖에 없는 게임. 뭐 프랑스도 결국 이제 느바 룰이 아니고 이제 국제 피바 룰에 있다 보니까 확실히 골 밑에서 고베어가 버티다 보니까 그걸 이제 상대방들이 공략하기가 진짜 어렵죠. 그리고 어떤 부분들이 있다. 이 프랑스 같은 경우는 고베어뿐만 아니라 이번 대회에 포니에, 그 다음에 바툼, 그리고 경기를 보다 보면 이 프랑스의 백업 센터가 흑형이 있어. 얘도 나쁘지가 않거든요. 전혀. 그죠? 돈치치, 아, 고베어가 쉴 때 얘가. 그리고 슬로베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야, 농구 월드컵 최종 예선 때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. 어떤 부분들이 돈치치 중심으로, 그 다음에 이제 드라기치 동생까지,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전원이 다 외곽을 다 던질 수 있다 보니까 이 화력이 죽지가 않는데, 저번 경기 어 확실히 독일이라는 팀이 농구 월드컵에서도 나왔지만 수비가 어느 정도 되는 팀이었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슬로베니아다. 조금 막히는 구간이 있었지만 그래도 구십사 점까지 때려박는 이 화력을 보여줬다. 자, 그러면 이 경기를 이제 온오버적인 부분으로 예상하기에는 상당히 어렵고 우리가 어디로 가자? 저는 이 경기 결국 돈치치를 제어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이 나머지 멤버들에 있어 가지고 전체적인 이 프랑스의 팀 밸런스가 아무리 돈치치 원맨쇼를 하고 있는 이 슬로베니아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이 좋은 상황들, 외곽이 계속 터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지만 이런 부분들이 이 프랑스의 수비에 막혀가지고 그런 화력들이 조금은 줄어들 거라 보고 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느바가 아니고 음, 피바룰에 의해서 결국 농구는 뭐가 이긴다? 높이가 이긴다. 요쪽에 더 포커스를 두자. 그러면 이 경기 전형적으로 뭘 가자? 프랑스 프렌으로 갑시다. 됐나요? 프랑스 프렌. 이 점 오라는 이 프렌 기준점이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듯. 됐죠? 프랑스 프렌. 자, 그 다음에 미국하고 한국. 자, 요 경기 어, 자, 방장의 레이더에 정확하게 걸린 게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일단 보고 있는데요. 음. 자, 한번 떠들어 봅시다. 미국하고 한국. 어, 오늘 중요한 게 양팀이 여기서 이제 이긴 팀이 어디로 간다?
에이 염따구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일본하고 결승전을 가져. 어, 그리고 여기서 진 팀은 또 기회가 있습니다.
배고픈 순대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그냥 <laughs> 아니 이거 몇 번의 기회가 있는 거야. 어. 아, 그나저나 어제 <laughs> 여러분들 경기 끝나고 짤, 짤이 올라오던데 양의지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본 사람. 아, 나 진짜 양의지 때문에 웃겨 죽겠다. 지도 그냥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러고 지가 웃겨가지고 지가 빵 터져가지고. 어? 그러니까 양의지가 이제 타석에 들어섰을 때, 어, 그 무사 일, 삼 루 때, 위기 때, 지 혼자 그 입모양으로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하다가 지 혼자 이제 빵 터져가지고 웃었단 말이야.
마에스트로님 이십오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그러면서,
마에스트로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<laughs> 아, 나 양의지 때문에 웃겨 죽겠다. 어, 그러면서 오늘 진 팀도 분명히 이제 뭐냐면 도공하고 이제 동메달 결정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기회는 있습니다. 근데 자, 오늘 이제 우리가 이번 대회에서 이제 미국의 경기력을 다 봤잖아요. 이 존 라이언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누가 나오면 마르티네스가 나왔다면 이 게임이 분명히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 놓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, 어, 왜?
시작하자 키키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 도지존버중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마르티네스가 나왔을 때 결국 우리나라 타자들이 이 마르티네스를 전혀 공략이 안 됐었죠.
덕준까지야.
근데 오늘은 누가 나온다? 이 조 라이언이 나오는데 얘가 뭐야? 결국 이스라엘전에서도 어느 정도 호투를 하긴 한 거는 사실이지만 전체적으로 한국의 이제 타자들이 어떠, 어, 어, 뭐야, 언제하고는 다르다?
조윤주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그때 시즌 초반에, 시즌 초반에 아니고 예선전 초반 때 미국하고 붙었을 때 하고 지금은 조금 달라. 그리고 오늘도 이제 김경문 감독이 인터뷰를 했듯이 오재일 뺀다고 이야기를 돌려서 이야기를 했죠. 그러니까 컨디션이 안 좋은 애들을 뺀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도 사실이고, 그 다음에 한국이 이제 가장 심각한 거는 이제 뭐냐면, 자, 이 의리가 등장을 하는데, 의리가 이제 도공전에 좋았던 거는 사실이지만 이 의리가 이제 꼴랑 삼 일 만에 이제 사 일 만에 이제 휴식하고 등판하는 거죠. 그렇다 보니까 얼마나 버틸지가 의문이고, 그리고 그 다음 상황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제 불펜들을 다 때려 박아본 거죠, 일본전에. 그죠? 그리고 이 경기가 이제 의리가 내려가고 난 다음 상황에서 한국의 이제 불펜들이 올라왔을 때 결국 한 방을 언제든지 칠 수 있는 이 미국 타자들을 만나서 버틸 수 있겠냐는 거지, 여러분들. 결국 이 경기는 우리가 어디로 가는 게 맞다? 만약에 경기 초반에 한국이 터지는 게임이 나온다? 그러면 한국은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겠죠. 그죠? 뭐 요런 상황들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 경기는 뭘로 가자? 어, 오버로 갑시다. 됐나요? 그리고 뭐까지? 한국 풀에는 도전? 음, 오케이? 됐나요? 왜? 어떤 부분에 있어가지고 한국 풀에는 도전할 수도 있다? 어떤 부분들? 결국 이 한국이라는 팀도 어, 이 경기에 분명히 초반부터 빠따라든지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집중할 수 있는 게임이 보여지는 게임. 음. 아시겠죠? 여러분들 여기까지. 어. 자, 여러분들 그 오늘 분명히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, 위에 공지를 써놨죠. 그 물부, 지금 물부가 한창 진행 중에 있죠. 물부가 한창 이제 진행 중에 있는데 응원을 좀 하고요. 그리고 내일 물부는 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미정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와중에 애틀 역전? 잠깐만! 이래 되면 다 들어오는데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오늘 물부 다 들어오는데요. 이러면 자, 주 양키 마엔승, 콜로승, 부, 샌디 오버, 그 다음에 뭐야, 필라승, 애틀승. 잠깐만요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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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러분들 <laughs> 여기까지 합시다. 음. <laughs> 오케이? 어. 아니 그나 그나저나 지금 전 세계 몇 명 있노 이거?
평화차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아니 지금, 아니 전 세계 우리 백이십칠 명들아, 우리 구독자분들아, 그 유튜 아 뭐야 풀조합 나갔는데 지금 뭐 분위기 좋잖아. 근데 왜 이렇게 다 초상집이야 왜? 어, 그 새벽에 그 뭐야 신시 마엔 부러져서 그래?
부찌개조아님 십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아니 분위기 좋잖아. 이 샌디 경기도 전혀 오버날 게임이 아니었는데 결국 연장 가서 어 올슨의 싹쓸이가 나오면서 연장 안 갔으면 끝날 게임인데 극장으로 이거 오버 났는데 분위기가 또 왜 이래 맨날 여러분들아. 그래, 그 동점이 컸지. 그럼 필라는 봐봐라 여러분들아. 필라 경, 그 워싱턴 경기, 그 다음에 컵스 경기, 이런 경기들은 앞으로 여러분들 어? 선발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어? 항상 우리가 말했잖아. 우리가 딱 트레이드 되자마자 이 워싱턴 그 다음에 컵스 얘네들 반대로 계속 까자고 계속 까고 있잖아 여러분들. 선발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그죠? 뭐 애틀란타는 일단 역전을 했고 일단은 뭐 설레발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. 음, 이거 다 응원하고요. 자, 오늘 이제 중요한 거는 결국 이제 오늘 오 경기인데 음, 어, 잠깐만요. 우리 맨지씨 생전 처음 보는 미어캣인데 안녕하세요. 올림픽으로만 뭐야 오콩으로 열 배 만든 맨지입니다. 아, 우리 맨지씨, 어, 제가 뭐 이런 말 말씀드려도 될까요? 우리 베터가 이제 심리적으로 오콩으로 뭐 오십 콩을 만들잖아? 그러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이걸 오십 콩을 가지고 뭐 삼십 콩을 저금을 하고 이십 콩을 가지고 나눠서 베팅하는 게 아니고, 자 그러면 이제 오십 콩을 만들었다. 그러면 한 두 번 정도 승부 봐가지고 백 콩을 만들어 버리자. 그러면 처음에는 어떻게 한다? 아, 그래도 오십 콩이 있으니까 처음에는 그래도 십 콩, 어, 한번 가보자. 어, 한 두 배, 사 배 잡아. 어, 부러지네. 에이, 열받아. 그러면 이제 이십 콩을 가는 거죠. 와, 이게 또 부러지네. 그러면 이제 남은 콩은 삼십 콩밖에 없거든. 근데 여기서 더 빡치기 때문에 더 얹이는 거지. 삼십 콩에다가 삼십 콩 어떻게 구해와. 그럼 육십 콩을 간단 말이야. 와, 이까지 부러지거든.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보면 오 콩으로 시작했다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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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도루마루. 어, 정확했죠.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맨지씨 금액 조절 잘 해서, 어, 잘 하시라고. 오케이, 말이, 어, 됐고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, 음, <laughs> 여기까지 하고 저는 그 뭐야 그 오늘 그 <laughs> 그, 그 일단은 좀 있으면 이제 남자 농구 하죠. 어, 이거 응원하고 그 다음에 물부 응원도 좀 하고 그렇게 합시다.
잘나가는 신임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아시겠죠? 아, 그리고 오늘 그 한국하고 미국 경기 있죠. 이거 그 따로 중계 방송은 없습니다. 이 점 참고하세요. 왜냐면 지금 방장이 목 상태가 좀 안 좋다. 음. 딱 여러분들도 방장 목을 들어보면 알겠죠. 그래서 만약에 오늘 그냥 혈, 혈을 좀 토해내고 싶은데 오늘까지 이거 소리 깨깨 질러 뿌리면, 어?
루돌프 사슴꽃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홍.
소리 깨깨 질러면 우리가 이 주말에도 경기가 많은데, 어, 힘들잖아. 그죠? 음. 여기까지 합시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들 다들 건승하시고 남은 물부들 싸그리 들어오기를.